어우, 바지 낙낙하게 좋아 보인다, 걔나.
어, 오늘 자 소개해드릴 팬츠 굉장히 미니멀한 느낌이 있는 one tuck!
예.
어, one tuck이 들어간 슬랙스 준비했습니다.
야, 미니멀 one tuck 슬랙스.
어, 그렇지. 이게 이제 굉장히 좀 미니멀한 코디 좋아하시는 형님께 딱 소개해드리고 싶은 어, 그런 느낌이에요.
어어어. 좋네, 좋네.
일단은 이제 통 자체도 굉장히 좀 널널하고 어, 요 정도 잡히거든.
음. 오, 통이 잘 있네.
널널하고 여기 허벅지가 굉장히 편안하도록 이렇게 one tuck 디자인이 이렇게 들어갔어.
턱이, 야, 턱이 싹 잡혔네. 오, 옆라인도 이쁘다. 오, 뒷라인 구김이 하나도 없는데?
어, 구김도 굉장히 좀 안 가는 소재에다가 이렇게 살랑살랑 찰랑찰랑거리는 느낌이라서 진짜 촤르륵 탁 떨어지는 느낌.
어. 그러니까 아, 막 입기 좋겠다 이런 거.
그래서 이렇게 툭 그냥 걸쳐 입으면 너무나 멋스러운 미니멀 코디 바로 완성!
지기네.
어, 자, 요거는 색상 네 가지, 그리고 사이즈는 S부터 라지까지 준비했습니다.
<laughs> 음. 아, 좋다 좋다.
어, 근데 요게 또 하나의 비밀, 요게 자켓도 나와.
뭔데 뭔데? 아, 세트로 딱 입을 수 있네.
어, 세트 바리로다가 그냥 탁 이렇게 미니멀한 느낌으로 그냥 싹 입어주면 탁 그냥 끝나지 이제.
아. <laughs> 아, 지긴다.
어, 요렇게. 그래서 단품으로 활용하기도 너무 좋은 그런 셋업입니다.
음, 음.
어, 자, 팬츠 개다이.
오케이.